쓰레기통을.
오, 뭐야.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역시.
역시. 아, 버섯을 왜 채를 쓸어? 아, 나 진짜.
잘했네.
인삼은 흙이 많이 묻어 있어서 흙만 딱 깨끗이 씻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태리 요리를 하고 있는 영탁 이찬원. 이태리 요리를 하고 있는 그리고 불 들어갑니다.
벌써?
말리지 마, 말리지 마. 우린 하던 대로 하면 돼.
이 소리는 이연복의 칼질 소리가 아니라 이찬원의 칼질 소리였어요.
와, 중식도가 이거 손에 익으면 굉장히 편하겠네요.
넣어서 어, 이렇게.
아, 이렇게 하면 딱 당기면.
어, 어, 당기면서
그냥 이렇게.
어, 어, 그 정도.
이렇게 해서.
찬원이가 칼, 칼질로 압도해버리네, 일단 분위기를.
오, 오, 야.
자.